까봤죠? 네, 먼저 사람을 조립하라고 설명서에 적혀져 있습니다. 먼저 사람 팽터 부족의 몸이죠? 팽터 부족 몸. 네, 이렇게 갑옷을 끼고, 네, 이렇게 머리를 이쪽 방향으로 껴주시고요. 네, 그리고 이런 갑옷을 이렇게 껴주시고, 그 다음에 꼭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이 발을 껴주시면 됩니다. 이게 아니라, 네, 이 발을 껴주시면 됩니다. 이러면 팽터가 완성되죠. 아, 팽터 부족이 완성되죠. 네,
완성된 거 보여줘야지, 완성된 거.
이렇게 팽터 부족이 완성되는데 무기도 만들어야 됩니다. 무기는 바로 무기는 어떻게 생겼더라? 네, 무기는 다른 데 있나봐요. 아, 이것도 부셔야 되구나. 살살. 이건 살살. 네, 이것도 부셨으니까 이제 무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건 팽토의 한 무기. 그리고 두 무기는 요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떤 걸 하냐면.